전 정성훈입니다. 오늘 본 영상은 전 재환 아닙니다. 재환님이랑 아닙니다. 재환님이랑 목소리 똑같지만 그러면 저 재환님 아닙니다. 일단 무한의 계단 3탄 오케이. 루돌프를 웃지 마라. 복수. 아, 다시. 난 대결로 간다. 아, 지금 못 맞히고 있던. 지금 뭐 하세요?
맞추고 있는데.
<laughs> 그럴 줄 알았다. 상대방이 없으니까 일단 호잇 호잇 됐다. 내가 어떻게 첨보 싫어. 나 끝났나? 그리고 하나나나 하나나나. 얘네들이 레전더리 애들. 오, 얘가 새로 나온 거예요? 전 몰라요. Happy New Year! Happy New Year! Happy New Year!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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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 나 한 번 달려야 돼. 그러면 얘는? 아니, 얘는? 말고. 아, 나 부자인데. 내가 억만장정 하려고 했었는데. 아, 일단 호마 돌려 하죠. 왜 얘 외국말 하고 있죠? Happy New Year. 아, Happy New Year. 저 Happy New Year. 그러면 이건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라는 뜻이에요. 레인보다 레인보우. 헛?
누가 잘하는데 그거?
저기요, 성관님 말하지 마세요. 저 집중하고 있습니다.
형아가 더 잘해.
조용히 하세요. Happy New Year.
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하고 있어가지고.
말해주세요.
형아 때문에 방이 됐잖아요. 저기요.
왜 말 안 해요?
아우, 지금 집중하고 있다니까요.
말해주세요.
이제 진짜 말 안 할게입니다. 오케이.
말해주세요.
이제 진짜 아무 말도 안 합니다.
말해주세요.
시작! 아우, 예! 새로운 곳! 오케이! 풀겨찾기. 피겨? 풀겨. 아, 얘 갖고 싶은데. 더즈나이트. 아니, 더즈나이트. 이제 끊었어. 끄는 영어 이제 안 해요. 제가 2학년 올라가고.
형이 노래 틀었어요? <laughs>
그래, 네가 살 때가 왔군. 잠깐만. 못 산다고? 얘를? Buy! 난 부자다! 얘네들이 레전더리라고 했는데. 소리도 엄청 좋네.
무슨 소리?
돈 소리가 이런 소리였었나요? 방구 소리 같은데?
형이 빵구 소리?
형아 방구 소리. 형아 똥냄새 방귀 소리.
아니, 형이 빵구 소리는 부엌.
아니야?
난 졌어. 난 망했다고!
인정.
인정 안 해요.
인정.
꼬마 들려는 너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. 쟤 나처럼 생겼어. 꼬마 돌려 나처럼 생겼죠? 아닌가?
아니가? 성훈이 아니가?
형아, 이거 나처럼 생겼지 않아?
맞아. 성훈이 같이 생겼네.
나처럼 멍청하게 생겼지?
응.
나랑 똑같이 생겼고. <laughs> 저 일단 집중할 때는 말 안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아! 내 가슴! 내 가슴! 내가
Hi hello?
셀로트. 내가 얘를 좋아. 풍물. 얘 살걸. 저요? 1시에요. 일단, 그만 돌려. 구하는 걸. 오케이! 형아, 이것 봐봐라.
뭐야?
내가 이거까지 했어. 231.
오.
잘했지?
음.
나 엄청나게 잘했지? <laughs> 나 바본가? 허! 다시. 허!
허! 허! 허! 어, 망했어! 고맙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안 설치해? 마인크래프트 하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못 깔아요. 저는 아직 돈 안 벌어요. 돈! 카드 돈. 오케이? 알겠죠? 저 욕 안 썼습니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! 이러 간다. 아낌도 없이 다. 제발, 제발. 응, 열렸다. 열렸다.